자국 제품 기업 아니면 멸시하는 중국인들이 유독 애플 제품에선 힘을 못 쓰고 있다는 건 그만큼 애플이 장사를 잘한다는 거겠지요. 2023.08.18 13시 59분. 댓글 0. 공감 8 비공감 0. SI 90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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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난 공산당이 싫어요. 2023.08.18 12시 52분. 댓글 2. 공감 88 비공감 2. PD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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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중국 불안이다. 대한민국도 마찬가지. 2023.08.18 12시 57분. 댓글 1. 공감 39 비공감 1. 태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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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짝퉁의 제국에서 아이폰은 유일하게 짝퉁으로 못 만들어서? 2023.08.18 12시 30분. 댓글 1. 공감 61 비공감 2. 제이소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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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정말 알 수 없는 민족임. 2023.08.18 12시 19분. 댓글 12. 공감 148 비공감 6. 크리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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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미국은 싫다면서 유학은 미국으로. 한 달 월급 50만원도 못 벌면서 아이폰이라니 머릿속이 자판밥인 민족. 2023.08.18 18시 2분. 댓글 0. 공감 10 비공감 1. AKA즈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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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천민자본주의의 표본. 2023.08.18 12시 48분. 댓글 0. 공감 7 비공감 1. HJHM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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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아이폰 특유의 보안 시스템 때문이 아닐까. 중국 놈들도 공산당의 검열 및 backdoor가 싫은 거지. 2023.08.18 13시 52분. 댓글 0. 공감 6 비공감 1. CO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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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잘 만들면 국경이고 이념이고 다 뛰어넘음. 이걸 반민이 무역대립 논리 쓰려 하니 문제지. 문제는 갤럭시 폰은 못 만들었단 거지. 그러니 안 팔리는 거고. 2023.08.18 13시 7분. 댓글 13. 공감 94 비공감 45. 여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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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애플은 독보적이잖아. 중국에서 카피 제품을 만들 수 없으니 살 수밖에 없다. 나이키, 아디다스, 삼성 등의 것들은 거의 똑같이 카피 제품을 만들 수 있다. 2023.08.18 13시 9분. 댓글 0. 공감 4 비공감 2. 밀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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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한국의 앱둥이도 아이폰 사고 지들이 뭐라도 되는 줄 착각하던데 개딸과 비슷. 2023.08.18 20시 17분. 댓글 0. 공감 3 비공감 2. 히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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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그냥 써보면 안다. 아이폰 좋음. 2023.08.18 19시 19분. 댓글 1. 공감 3 비공감 2. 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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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중국이 혐한해서 갤럭시 안 사는 게 아니라 생각해보면 한국에서조차 잘 모르는 노인들 대상으로 주로 50대 중장년층과 그 중장년층 자녀들 통신사 보조금에 연명해서 판매하는 갤럭시는 원래 싸구려 이미지인데 아이폰은 프리미엄 이미지니까 당연히 중국인들이라도 돈 있으면 아이폰 말고는 대안이 없는 거지. 그리고 돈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어차피 갤럭시는 싸구려 브랜드인데 수입이라 비싸고 품질은 구려도 훨씬 싼 가성비 좋은 즉을 중국 브랜드가 널렸다는 거. 2023.08.18 14시 23분. 댓글 0. 공감 5 비공감 5. GX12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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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문제는 용산 일본 총리 윤대지와 졸리 때문. 2023.08.18 19시 21분. 댓글 0. 공감 3 비공감 3. 특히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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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
경가가 북중러를 적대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해된다. 그러나 바이든한테 다 갖다 바치고 충일 종일 수일하여 일본 총리가 해야 될 일까지 석열이가 다 해주고도 일본한테 차 한 대 핸폰 한 대 못 팔아먹는 게 더 우습지 않냐? 2023.08.18 12시 43분. 댓글 0. 공감 3 비공감 4. 노어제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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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갤럭시를 아저씨가 들고 있으면 꼰대노예 느낌. 아이폰을 아저씨가 들고 있으면 감각있는 프리랜서 느낌. S22를 아저씨가 들고 있으면 저 사기당했네 느낌. 2023.08.18 16시 42분. 댓글 0. 공감 2 비공감 4. DNGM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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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삼성이 얼마나 좋은데. 애플 쓰는 사람들은 삼성의 저력을 과소평가하고 있습니다. 2023.08.18 14시 12분. 댓글 0. 공감 2 비공감 4. HSM 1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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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딱 우리나라 10대 20대가 쭌꼬 마인드임. 사회적 체면과 과시 소비. 부모님한테 용돈 쳐받아 쓰는 것들이 인스타 자랑질 때문에 과소비 등골 브레이커들. 2023.08.18 12시 22분. 댓글 3. 공감 2 비공감 5. 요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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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더불어공산당 이치기들이 우리가 한미일동맹으로 중국과 멀어져서 무역적자난 거라고 헛소리해댔는데 진작에 애플, 나이키, 도요타 등 미국, 일본 물건은 중국에서 엄청 잘 팔린다. 반면 현대차, 삼성폰은 점유율이 1%도 안 된다. 왠지 아냐. 더듬땅이 중국 속국 행세를 해왔기 때문에 한국을 우습게 봐서 그런 거다. 누가 자기 속국 따위의 물건을 좋다고 사겠냐. 2023.08.18 18시 30분. 댓글 1. 공감 1 비공감 4. 스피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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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아이폰의 완벽한 보안 때문이라고 생각해봅니다. 테러리스트의 폰이라도 정보를 지켜주는 애플. 2023.08.18 18시 23분. 댓글 0. 공감 4 비공감 0. 더보기. 메뉴로. 로그인 전체 서비스. 서비스 안내 뉴스돈말 오류 신고. 본 콘텐츠의 저작권은 제공처 또는 네이버에 있으며 이를 무단 이용하는 경우 저작권법 등에 따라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네이버 코어프. 아이뉴.